예수님이 유대인의 명절 유월절을 맞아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이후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의 기간을 우리는 고난주간으로 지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마지막 한 주간을 어떻게 보내셨을까요? 유대인들은 삼 년 동안 예수님의 기적을 목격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기대가 커질 대로 커졌고 이스라엘의 독립을 위해 뭔가 큰 일을 하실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예상과 달리 예수님은 평소와 다를 바 없는 하루하루를 보내셨습니다. 오히려 더 조용히 지내셨습니다. 월요일에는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셨습니다. 뒤이어 성전이 등장합니다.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었던 것처럼 성전은 그 기능을 하지 못하고 강도의 소굴로 전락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시장터가 되어버린 성전을 청결하게 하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화요일에는 성전에서 헌금하는 모습을 지켜보셨습니다. 예수님은 넉넉히 헌금한 부자가 아닌 한 가난한 과부를 칭찬하셨습니다. 그 과부는 구차한 중에 두 렙돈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드렸습니다. 또 예수님은 종말과 재림에 대한 징조를 말씀하셨습니다. 수요일에는 별다른 활동 없이 기도와 휴식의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문둥이 시몬의 집에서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 한 여인의 헌신을 받으셨습니다. 이 여인의 헌신과 대조적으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녔지만 가장 변화되지 않은 불행한 제자였습니다. 목요일에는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고 최후의 만찬을 하셨습니다. 만찬을 앞두고 문제가 생겼습니다. 식사 전 먼지로 더럽혀진 발을 씻어줄 사람이 없었습니다. 당시 발을 씻기는 일은 종들이 손님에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서로 눈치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나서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후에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셨습니다. 만찬 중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빵과 포도주를 나눠주시면서 자신의 몸과 피를 기념하라고 하셨습니다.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너희가 이것을 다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빵과 포도주는 아주 흔한 음식으로 밥과 김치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최후의 만찬이라고 해서 특별한 음식을 나누지 않았습니다. 일상의 음식을 통해서 그것을 먹을 때마다 예수님을 쉽게 기억하도록 하셨습니다.
만찬을 마치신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셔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시면서 십자가의 길을 준비하셨습니다. 금요일에는 새벽부터 예수님의 고난이 시작되었습니다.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붙잡히신 예수님은 대제사장 앞에 서셨고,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서셨고, 빌라도 총독 앞에 서셨고, 헤로드 왕 앞에 서셨고, 다시 빌라도 총독 앞에 서셨습니다. 빌라도 법정에서 예수님은 온갖 모함을 뒤집어 쓰셨지만 침묵으로 일관하셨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변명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재판자리에서도 로마인의 재판자리에서도 입을 다물고 침묵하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의 침묵은 묵비권을 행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침묵은 가장 웅변적인 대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기로 결단하고 각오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형을 모면하기 위해 항변할 필요가 전혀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사형 판결을 받으시고 로마 병정들에게 희롱을 당하신 후 골고다 언덕으로 끌려가시어 십자가에 못 박혀 매달리셨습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여섯 시간 동안 십자가에 달려 계시다가 죽으시고 장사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 직전에 다 이루었다고 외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세상에 오신 목적을 다 이루었다고 선언하셨습니다. 토요일에는 무덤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일요일 새벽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마지막 한 주간을 통해 교훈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며 고난 주간을 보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